5750원은 존나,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욕을 할 뻔했네. 엄청 강해. 아까 일봉에서 다 공부를 했어요. 오케이, 잘 샀네. 하. 근데 여기서 이제 10시 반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잘 보세요. 이쯤 되면 이제 아, 오늘 어렵구나 압니다. 나는 벌써 여기서 샀어요. 5750원에. 그러면 이제 계속 지켜봅니다. 2시, 12시, 1시, 2시 계속 매도입니다. 근데 2시에 딱 머리를 들어요. 그래도 아까 꺼둔 게 있어요. 여기 거래량 한 5,550원, 아까 일봉에서 나오고 5,550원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못 올라갑니다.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 절대 주식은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주식을 사면 안 됩니다. 무슨 말 아시겠어요? 내가 5,750원에 샀어. 근데 내가 산 이후로 내가 그렸던 모든 그림 여기서 깨져버렸잖아요. 주식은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언제 사란 말입니까? 매수 시그널이 날 때만 사는 거예요. 추가 매수를. 내가 5,750원 평단이다. 그럼 이 친구는 매수 시그널이 언제 잡힙니까? 당연히 5,550원대에 갖다 놔야 됩니다. 그래야 차트가 다시 돌리는 거니까. 근데 예상과 달리 내일 다시 그러면 뭐 오늘의 저점이 이런 데를 자꾸 훼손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한 부분, 상승 후에 첫 5일선 조정은 매수나 보유다. 그럼 그 다음 내일 나와야 되는 예측은 당연히 최소한 5일선 회복을 해야 된다. 근데 5일선 회복하지 못하고 음봉이다. 그러면 내가 배운 거 허울로 배운 게 아니니까 바로 손절관리 비중 축소입니다. 오히려 추매를 논하는 게 아니고. 근데 덜컥 추매를 해버렸네? 똑같아요. 결과는. 반은 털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나중에 가는 경우도 없잖아 있어요. 나중에 다시 사면 돼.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 아니 팔았다가 다시 갔는데 왜 그럼 팝니까? 그건 왜 그러냐면 버릇이 들어야 돼요. <laughs> 어떤 분들은 팔자 그랬더니 놔두니까 나중에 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좀 그분한테는 죄송한데, 주식은 아까 뭐였더라? 귀신같이 내 손 매입다가 14,500원인데 2년을 갖고 있었는데 귀신같이 내 매입가까지 조금 오다가 빠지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어차피 주식 똑같은 주식이 있을 때 이렇게 지지던 주식도 이렇게 갈 때는 또 잘 가기도 하고 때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한 재료를 가지고 주식 갈 때가 많습니다. 예? 국일제지란 주식은 원래 수소차 테마로 움직이던 주식입니다. 근데 그래핀으로 움직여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수소차가 난리가 나는데도 국일제지는 안 움직입니다. 안 움직여. 이제 얘는 그래핀으로 찍힌 거죠. 급등줄수록 차트에 진짜 집중해야 됩니다. 한 가지만 보고 마감할 거예요. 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백강소재, 석회, 대표적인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입니다. ASF, Africa Swine Fever. 네. 돼지열병 관련주인데 뭐 다 차치하고 급등을 해가지고 여기에 뭐 급등을 해가지고 사실은 단기 과열에 3일 동안 걸렸었어요. 지난주 화수목 화요일날 단기 과열, 그러니까 단일가 매매. 그래서 일단 5일선을 훼손하지 않고 상한가 가격이 얼마니 너? 5,410원. 네. 이렇게 일봉을 마감을 해놨습니다. 종가에 당겨가지고 당연히 거래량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검색기들이 있죠. 차트만 잡아가지고 이걸 만약 캔들을 거래량을 안 보고 차트만 잡으면 이거 신호에 다 잡힙니다. 이거 샀다 뒤지는 거죠. 이게 단일가인지도 모르고 그냥 다 잡히니까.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검색기 했는데 왜 난 안 되죠? 정말 검색기란 거는, 검색기를 만드는 거는 한두 시간이면 뚝딱 만듭니다. 근데 어떤 시그널을 뜨게 하는 그 디테일한 작업이 사실은 그 사람의 내공이고 그 종목의 힘을 다 로직화하는 게 능력입니다. 이 캔들만 놓고 신호를 떴다. 거래량을 안 받고 이 3거래일의 캔들이 단일가 매매란 것도 기계가 못 잡아냈습니다. 거래 없는 동시호가 같은 이 양봉을 보고 베팅을 했어요. 오케이, 좋아. 그거 다 무시했어. 종가 고가로 끝나서 5,930원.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이렇게 마감하면 내일 시가가 6,000원이 가깝겠습니까? 상한 찍혀야 되는 5,400원이 가깝겠습니까? 가장 가볍게 보면 당연히 이렇게 마감을 했으니 이거 어디 갔니? 이렇게 땡겨서 마감을 했더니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고 당연히 이 고점 돌파가 더 가깝지 않겠어요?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버나이트를 하겠죠. 근데 여기까지는 예측이야. 근데 그 다음날 시가가 만약에 출발도 2% 빠지더니 이렇게 훅 5일선을 깼다가 종가에 땡겨놨어. 그러면은 이날 차트가 이게 그 전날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쌍지랄을 하다가, 아 죄송합니다. 말이 왜 이렇게 거치냐. 쭉 빠졌다고 갖다 놨어 여기. 그럼 여기 지금 음봉이죠. 요게. 이까지는 가면 괜찮죠. 근데 여기서 가지 못하고 다시 만약에 요 5440원 여기가 상한가인데 요걸 이탈했다. 그 다음 차트는 욱 빠집니다. 이렇게. 이제 늦었어요. 이제 늦었다고. 얘는 나중에 이까지 내려옵니다. 차라리 한 방에 내려오면 좋은데 더럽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차라리 한 방에 내려오면 깔끔하게 자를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급등주는 급등을 하고, 예? 이렇게 N자가 나오다가 가지 못하면 무조건 줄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골로 갑니다. 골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대표면 돈 잠겨버립니다. 국일제지처럼. 지금 이런 패턴에 있다고 보면 되죠. 그나마 이 친구는 잡아주는데 그나마 상보처럼 어떤 주식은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그럼 또 평생 존버야. 제가 왜 일진다이아는 이게 여기 47,000 올 것 같습니까? 아직도 일진다이아가 1월달 고점을 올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은 진짜 순진한 겁니다. 그건 언제 이야기하냐면 최소한 35,000원 왔을 때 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예? 35,000원 왔을 때 그 이야기 하는 거라고. 47,000원 갈까 안 갈까. 그래서 추추세가 매수로 잡히기 전까지는, 왜냐하면 얘는 월봉에서도 아직 매수 신호가 안 잡혀요. 최소한 5월선은 갖다 놔야죠. 31,600원에 6월달 종가를 지켜주면 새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정도 마치고, 오늘 제가 생각할 때는 시장이 이렇게 빠질 게 아닌데 좀 빠졌는데, 그럼 내일에 대한 우리 예측은 네, 아까 제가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내일은 사실 지수만 보면 예측이 안 되는데, 네, 일단은 하루 이틀 연속 5일선의 저항을 보였으니 내일 만약에 5일선 똑같은 위치에 오면 확률적으로 3세판이니까 5일선이 지지된다. 근데 내일 만약에 다시 5일선 지지 못하면 계속적으로 지진다. 코스피는 똑같죠. 내일 많이 오늘 시가 내에 시가하고 5일선이 거의 붙어 있는데 722, 3 5일선이 올라오면 다시 60일선을 논하고 만약에 못 오면 또 빠진다.
그리고 그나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을 거 있는 구석은 똑같은 위치지만은 그 과정이 여기는 올라오는 과정에서의 힘이고 여기는 내려오던 과정에서의 힘이라, 그러니까 이게 관성의 법칙이죠. 내려오다 보니까 쉬다가 빠진 거고요. 올라가다 보니까 쉬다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만 일단은 가는 힘이 붙어 있다는 거죠. 상관 주식을 볼 때 그 과정과 힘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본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